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차지할 아름다운 땅을 보여주시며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맞아지는 인생을 살게 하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게 하소서. 나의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내 안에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소서. 위에서 내리는 축복으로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의 역사, 이삼칠 살리는 빛의 역사가 회복되게 하소서. 나와 교회와 업에 전무후무한 능력이 임하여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발견되게 하소서. 사십 년 광야 같은 내 인생을 통해 하나님이 준비한 새로운 미래를 보게 하소서. 하나님, 내가 육신적인 비전에 속지 않게 하소서. 새로운 눈을 열게 하소서. 기복적인 비전, 불평, 불만에 빠지지 않게 하소서. 우리는 메뚜기 같다 고백한 열 명의 정탐꾼이 되지 않고 약속하신 땅에 반드시 들어갈 것이다 고백한 여호수아 갈렙처럼 영적 축복, 영적 사실을 회복하게 하소서. 이스라엘은 선민사상에 빠져 정치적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육신에 빠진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인도하신 주님, 내게 새로운 미래가 준비되었음을 깨닫고 영적 사실에 눈을 떠서 새로운 비전을 품게 하소서. 하나님, 당신은 내게 새로운 비전을 주시는 여호와이십니다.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그 땅을 차지하리라 하신 약속을 붙잡습니다. 말씀 속에 사는 것이 나의 사명입니다. 내 마음과 생각에 말씀이 담겨 뇌에 각인되고 영혼에 심어져 영원한 보좌와 연결되게 하소서. 이것이 내 몸과 현장에까지 나타나게 하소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소서.
사십 년의 광야 같은 나의 인생은 나를 시험하는 시간임을 믿습니다. 그 시험을 통해 내가 믿음을 붙잡게 하소서. 당신의 기쁘신 뜻을 위해 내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각으로 붙잡게 하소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이유는 굶지 않게 하심이 아니요 말씀을 먹고 살라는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내가 떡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게 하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위기 속에 흔들리더라도 그 위기가 말씀을 이기지 못함을 믿습니다. 인생에 어떤 광풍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되리라 믿습니다. 교회에 그 어떤 어려움이 닥친다 해도 주의 말씀이 교회를 든든히 세우실 것을 확신합니다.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자의 후손의 언약, 희생제사의 비밀, 임마누엘의 축복을 붙잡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고백한 자는 절대 망할 수 없으며 세상을 살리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세계복음화를 향한 걸음은 하나님이 절대 보호하시고 보장하심을 확신합니다. 광야의 그 어떤 어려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언약이 이번 한 주간 확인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